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20대 대통령 선거의 선거운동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이번 선거는 코로나19 팬데믹이 지속되고 확진자 등이 큰 폭으로 증가하는 가운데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19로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고 있고 선거운동 기간 중에도 적지 않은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지금이야말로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대한민국의 저력과 내일을 향한 희망을 보여줄 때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유권자의 참정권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 빈틈없이 준비하고 선거 참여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투개표 과정의 방역을 철저히 하여 안전한 선거 환경을 만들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코로나19 이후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 나갈 대표자를 뽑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국민의 뜻이 선거 결과에 정확히 반영될 수 있도록 법과 원칙에 따라 선거를 관리하고 투명하게 선거 절차를 공개하겠습니다. 후보자는 정책과 공약으로 정정당당하게 경쟁을 펼쳐 주십시오. 언론과 사회단체는 후보자의 자질과 능력을 검증하여 유권자의 올바른 선택을 도와주십시오. 유권자는 후보자의 능력과 자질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투표에 참여해 주십시오. 선거관리위원회는 국민의 눈높이와 시대 변화에 맞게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겠습니다. 다만 이를 벗어나 악의적으로 후보자를 비방하거나 허위사실을 공표하는 등 중대선거범죄와 선거의 자유를 방해하는 등 선거 질서 훼손 행위에는 엄정히 대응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거를 통해 대한민국의 발전과 사회 통합을 이루려면 국민적 신뢰의 바탕 위에 합리적인 선거 문화의 정착이 긴요합니다. 선거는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가 한자리에 모여 더 나은 길을 찾아가는 민주주의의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후보자와 유권자는 치열하게 논쟁하되 사실에 기초한 비판과 상호 존중의 자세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후보자는 선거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선거 과정에서 나타난 갈등과 대립을 넘어 승복과 포용으로 힘을 모아 주십시오.
선거관리위원회는 엄정 중립의 자세로 공정한 선거관리라는 헌법적 책무를 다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참여, 공정, 화합의 아름다운 선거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